원장 책임론에 대해선 사법부 구성원이 균질하지 않다며 재발하지 않도록 경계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웬일이야, 웃고. 엄마 식사 안 해?
이 후보는 오늘 전북, 충남 지역에서 사흘째
아니, 지금 못 먹어.
못 먹어?
민심 이어갔습니다.
배가 불러.
지역화폐 활성화와 농어촌 기본소득, 전북 지역
조금 이따 먹을 거야.
잘 때 먹으려고.
공약인 재생에너지 확대도 거듭 강조했습니다.
소액으로 지급해서 지역화폐로 동네 밖에 살고 이러면 인구도 늘고 좋지 않습니까? 그게 균형 발전의 길이고 지방이 사는 길 아니겠어요?
대통령 선거일인 다음 달 3일 경제가 바닥을 찍고 정상으로 나아갈 거라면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전주 한옥마을에서는 영화감독, 방송작가들과 함께 K 콘텐츠 산업 진흥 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문화 콘텐츠는 국민 일자리 사업으로도 유망하다며 콘텐츠 산업 진흥 의지를 다졌습니다. 지난 5일부터 2박 3일 일정으로 경기와 충남, 충북 지역을 순회한 이 후보는 오늘 2차 경청 투어를 마무리합니다.
아들은
응.
KBS 뉴스
얼른 데려가. 빨리 가, 밥 먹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.
빨리 빨리.
왜 이렇게 밥을 안 먹어, 엄마? 밥을 안 먹으니까
저 사람이 한덕수야.
환장하겠네. 엄마. 응.
저 사람이 한덕수야.
어, 엄마. 엄마, 밥 좀 빨리 먹어.
아, 지금 못 먹어.
알았어, 알았어.
배가 너무 불러.
네, 김문수, 한덕수.